10 seconds mission. 빠밤 빠밤. 아! 비슷한지만 봐주세요. 유난 그림을 엄청 잘 그리지는 못해요. 비슷한 것 같은데? 오! 구독과 좋아요. Welcome to 유나랜드. 안녕. 유나랜드에 온 친구 환영해. I'm 유나. 나는 유나야. 오늘은 10 seconds mission. 빠밤 빠밤. 10초 미션이 유나에게 주어졌는데요. 바로바로 10초 동안 그림 보고 draw! 그리기. It's drawing time. 그러면 미션 하러 가볼까요? Let's play! 자, 10초 동안만 1, 2, 3, 4, 5, 6, 7, 8, 9, 10. 이 짧은 시간 동안 그림을 보고 I have to remember, remember 기억을 해서 draw 그려야 돼요. 이름하여 remember and draw, remember and draw. 기억하고 그리기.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미션이라 과연 어떨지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친구들도 기대가 되죠? 그러면 첫 번째 그림 보여주세요. 아, 비슷한지만 봐주세요. 유난 그림을 엄청 잘 그리지는 못해요. 위에가 무슨 색깔이었지? It was a turtle. It was a turtle. 거북이었는데 지금 컬러가 중요해요. 약간 brown, 갈색이 좀 있었던 것 같고 무늬가 그래도 기억력 좀 좋은 것 같은데. In green color. 따단! Turtle! Turtle! 비슷한가요? 보여주세요! 자, 10점 만점에
6점입니다.
6점! 비슷하지 않아요? 비슷한 것 같은데?
배경이 없어요.
아, 배경? 배경까지 칠해야 돼요? 아니, 그거는 미리 말씀해 주셨어야죠. 오케이, 6점. 다음에는 그럼 유나의 목표는 8점입니다. 8점. So, the first mission was sea turtle. Sea turtle. 바다 거북이였네요. 두 번째 사진 주세요. Easy. Easy. Too easy. 무궁화잖아.
우리나라의 국화인 무궁화였습니다. 아니, 무궁화는 한국 사람이라면 눈 감고도 그릴 수 있어야지. 그래서 아까 제가 눈 감은 거 보셨죠? 아, 무궁화 이렇게 쉬운 거 내셔도 되는 거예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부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무궁화! 과연? 보여주세요. 10점 만점에
9점입니다.
우! Korea's national flower, 무궁화! 세 번째, 세 번째, Go go! Go! Oh my god, it's hard to remember. 기억하는 것들이 어려운데 it's hard to draw. 그리는 것도 너무 어려운데? 어떡해. It was a peacock. Peacock. 공작새예요. 깃털. The feather. The feather. I remember the feather was 색깔이 it was a green. 초록색이었던 것 같아요. 피고 있었나? Was the wing opened or was it closed? 닫혀 있었어요? Open or closed? Open or closed? 공작이면 열려 있었겠죠? It was open. 이야! 그래도 유나 화가도 아닌데 이 정도면 그림 잘 그리지 않아요, 친구들? <laughs> 그쵸, 눈 같은 그런 패턴들이 있기 때문에. I'm done! 다 했어요! Was the wing open or closed? 날개가 열려 있었는지 닫혀 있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나지만 사진 다시 보여주세요! The wing is closed. 닫혀 있구나. 아, 공작은 당연히 펼쳐져 있는 줄 알았죠. 점수는요? 10점 만점에?
4점입니다.
뭘? 이렇게 어려운 peacock. I drew a peacock. It was very hard. 엄청 어려운 공작새였는데. Okay, fourth time. 네 번째 미션 사진 주시죠. Go. It's a giraffe.
It's a giraffe. 아, 기린 그려본 적이 없는데. Giraffe. 기린. 기린. 기린 어떻게 생겼지? A long neck. A long neck. And the pattern. And the pattern. 패턴이겠죠? 약간 요런 육각형 모양 느낌이었는데 약간 지푸라기 같은 나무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 왠지 10점을 노려볼 만한데. I'm done! 다 했어요. This is my giraffe. Show me the picture. Oh, it's the same. Exactly same. Same. 완전 똑같잖아. <laughs> 10점이죠, 10점이죠?
10점입니다.
10! 따단 따단! 그럼 마지막 다섯 번째 가볼까요? 보여주세요.
Go!
너무 쉬워요. Why? Why easy? 왜 쉽냐고요? She is my dog. She is my puppy. 제 강아지예요. <laughs> Her name is Mint. Her name is Mint. 민트예요. 민트야, 일로 와. Mint in pineapple dress. Mint in pineapple dress. 맞죠? 민트가 서 있었기 때문에 세로로 갈게요. 귀여워. 우리 민트 같아. 이 파인애플 옷은요, 유나's sister, 유나의 언니가 bought it from Australia. Australia, 호주에서 온 옷이에요. This dress is from Australia. 귀엽죠? 한쪽 손은 유나 손을 잡고 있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파인애플 옷을, 그리고 여기 유나 손이 있었죠. Mint in pineapple dress. My dog, so cute. 귀엽죠? 자, 사진 보여주세요. 아, 이 앞에가 닫혀있는 옷이구나. 그거 빼고는 정말 잘 그린 것 같은데 과연 몇 점일까요? Tell me the point.
9점입니다.
9! 우! 이거는 뭐 우리 민트가 다 했지. She helped me. 저희 강아지가 저를 도와준 것 같아요.
친구들, 재밌게 봤으면 구독과 좋아요. 다음에도 유나랜드로 놀러와.